뇌 건강을 위한 영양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현대인들은 스트레스와 디지털 피로, 수면 부족 등으로 뇌 건강이 위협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꾸준한 영양 보충을 통해 뇌를 회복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미국 국립노화연구소에 따르면 일부 영양소가 해마의 세포 손상을 줄이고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여줄 건강기능식품 TOP5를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집중력 강화와 우울감 완화에 효과적이라고 하니 생선 섭취가 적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는 인지질 포스파티딜세린이 있습니다. 단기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세 번째는 비타민 B군 복합체입니다. 이 비타민들은 뇌혈관 보호와 신경전달물질 생성에 기여합니다. 네 번째는 커큐민으로 알츠하이머 예방과 기억력 보호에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은행잎 추출물인 진코 빌로바는 뇌혈류 개선과 인지 속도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영양제를 복용할 때는 공복보다 식후에 복용하는 것이 좋고 최소 8주 이상 복용 후 효과를 평가해야 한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여러분의 뇌 건강을 위해 지금 시작해보세요.